여러분들 쿵쿵입니다. 자, 지금 제가 아스텔리아 게임하고 있는데요. 이 게임 해야 하는 이유를 찾았습니다. 지금 보여드릴게요. 자, 가자! 고양이들아!
테트린니요.
누구 엉덩이를 차줄까?
<laughs> 어, 얘도 춤추는데? 야, 여러분! 이거 비지엠을 제 같은 게 아니에요. 게임에서 나오는 거야. 어우, 야, 이거 춤 보는 맛이 있네. 아, 노래가 아주 그냥, 야, 이건 춤춰. <laughs> 자, 춤은 다른 것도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세 개 있어요. <laughs> 완전 씹덕 게임이잖아. 아니, 근데 보는 맛이 있는 걸 어떡해. 얘가 아스텔이거든요. 소환수. 얘네 둘이. 근데 소환수도 춤춰요. 와우. 야, 이거 갓게임이잖아. 오, 야, 춤 완전 잘 추는데? 야, 소환수 춤이 아주 그냥, 우와, 이건 완전 잘 춰. 저 로타. 와.
에? 이렇게 들어가라고?
아우, 제 소환 시간 다 됐네. 에이피가 없어가지고 소환 해제됐습니다. 자꾸 보니 무섭네요. 아, 그래요? 아, 게임을 해야 되는 이유를 찾았는데 나는? 야, 이거는 진짜 아저씨들의 그, 그 심리? 그거를 그냥 정면으로 찔러버렸어. 어우, 야, 이거 괜찮은데?
쿠키마 따스한 차 어떠세요?
아, 얘 머리에 막 이거, 이교도 춤 잘 추잖아. 어, 완전 귀여워. 아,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아, 거기 말고 일로 와봐봐. 어, 자. 완전 귀여운데? 여기 봐봐.
찬물을 더 부어야 해요.
에이, 더 보고 싶었는데. 자, 아무튼. 아, 좀 약간 너무 씹덕스러워서 죄송하긴 한데, 그래도 약간 신기한 경험이네요. 진짜로. 게임에서 비지엠이 이렇게 나올 줄은 몰랐어요. 그리고 소환수가 춤출 줄은 진짜 꿈에도 몰랐어. 와!
오케이, 여기까지. 아, 이거는 그냥 농담이고요. 그냥 웃으면서 넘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안녕.